자, 안녕하십니까. 자, 수학을 쉽게 가르치는 A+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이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중2, 3은 저기 시험기간이고 고등학생도 시험기간이죠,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은 계속 진도 나가니까 오늘은 구의 겉넓이하고 부피를 알아볼 건데, 영상 보시는 분들 그냥 책 없이 그냥 가볍게 오늘은 미술 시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존에 있는 그 지식과 오늘 여러분들 구의 겉넓이하고 부피 구하는 공식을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그걸 이용해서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 부피까지 구하는 것을 빠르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그 뿔, 여러분 원뿔 있잖아. 원뿔, 각뿔. 여러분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들어갔지.
피
그런데 그걸 어떻게 썼어요? 우리가 여러분들 그 원기둥에다가 꼭 맞는 반지름의 길이가 꼭 맞는 원뿔을 딱 집어넣어가지고 높이까지 똑같은 걸 집어넣은 다음에 쏟아진 물의 양을 찾아낸 거죠. 그래가지고 찾아낸 것이 원기둥의 부피에 얼마가 되더라? 3분의 1이 되더라. 물이 그만큼 쏟아졌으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구의 겉넓이하고 부피를 할 건데 여기에 이렇게 이 아르키메데스의 묘비에 그려진 이런 어떤 그림이 있는데 이 원기둥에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요. 거기에 꼭 맞는, 이렇게 거기에 꼭 맞는 구를 여기서 집어넣어 봤어. 이렇게 물을 집어넣고 이렇게 구를 집어넣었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물이 넘치겠죠. 그렇지? 그러면 여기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한다면 이게 R이 되니까 이 구의 이 부분이 높이가 되겠죠. 그러면 높이는 뭐가 되겠어? 2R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거기에 꼭 맞는 구를 집어넣었으니까. 그래갖고 이 구를 쏙 빼냈어. 구를 쏙 빼냈더니 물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자. 어떻게 되냐면 물이 쏟아지고 얼마가 남아있냐면 이것에 3분의 1이 남아있는 거야. 3분의 1이 남아있었다라고 하면 얼마가 쏟아진 거지?
3분의 2.
3분의 2가 쏟아진 겁니다. 그래서 쏟아진 양이 곧 구의 부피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러분들 원기둥, 자, 원기둥의 부피 한번 구해볼까요? 여기가 R이고 높이가 2R이 되니까 파이 R의 제곱에 높이가 얼마가 돼요? 2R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거기에 얼마가 된다고? 이것에 3분의 2에 해당이 된다는 거야.
3분의 2.
그걸 해보니까 얼마가 돼요?
3분의
3분의 요거하고 요거 곱해주니까 4 파이 R은 몇 개?
4.
3개.
3개.
그래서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구의 부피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고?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오케이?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오, 영수 너무 좋아하는데. 자, 여러분들 이제 구의 이제 부피 구하는 식을 3분의 4파이 R의 세제곱이 되고 단위 세제곱 센티미터 쓴다라는 거. 영주 알지? 알지? 자, 그런데 구의 겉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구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생긴 구가 있었는데 이 구에서 여기 이 테이프를, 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뭐 테이프를 감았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구가 있는데 이걸 깎아낸 거야. 이렇게 돌돌돌 사과 깎듯이 깎아낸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생긴 띠들이 생긴다 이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 띠를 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감아보니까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감아봤어. 이렇게 원을 만들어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무슨 말인지 돼요? 이런 식으로 감았다 이 말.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요것의 넓이가 구의 겉넓이가 되겠지. 사과 깎듯이 깎은 다음에 그 줄들을 다시 원을 만들어 보니까 이런 원이 만들어지더라 이 말이야. 요거 이해돼? 그런데 이걸 해놓고 봐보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인데 요걸 해놓고 딱 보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2R이 되는 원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지? 여러분들 이 넓이가 곧 뭐가 돼요? 구의 겉넓이가 될 건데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가 됐다고? 2R인 원이 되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원의 넓이는 어떻게 돼? 파이 R의 제곱이 되잖아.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겠어? 4파이 R의 제곱이 되겠지. 요거 이해되십니까? 4파이 R의 제곱이야. 자, 선생님이 여기 옆에다가 좀 여러분들 그 설명하니라고 이렇게 해봤는데 여기 옆구리에다가 다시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분들 여기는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다가 이쪽으로 나갑니까? 이 부분 나갑니까? 나가나? 여기 해볼까요? 그러면 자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부피는
4분의 2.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 되고 구의 겉넓이를 말해볼게요.
4 파이 R 세제곱.
겉넓이는 뭐가 된다고?
4 파이.
4파이 R의 제곱이 된다. 여기까지 됐나요?
네.
자, 요거 알고 계시면 오늘 수업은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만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내용들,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지? 영주 맞춰주세요.
파이 r의 제곱.
그렇지. 원의 둘레는 어떻게 되지?
2파이 r.
2파이 R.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
360. 그 다음에 2분의 1 RL도 있죠. 부채꼴의 호의 길이 구하는 공식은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중심각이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해보라고 그랬어. 여기는 구가 반이 있고요. 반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원기둥에 여러분들 여기 겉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겉에 있는 넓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넓이 구하면 돼, 안 돼?
근데
붙어져 있는 부분의 넓이는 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디를 구해야 돼? 바닥 넓이는 구해줘야 돼. 요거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자, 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볼 테니까 잘 봐봐. 이 도형의 겉넓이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
4 파이 제곱.
4파이 R의 제곱. 그런데 여기는 반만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써볼까? 4파이 R이 얼마가 돼요?
3
4파이 R의 제곱의 절반. 여기까지 돼, 안 돼? 여기까지 했으니까 반구니까. 그치? 오케이? 자, 근데 선생님 말하잖아. 요 컨셉 오늘 안 들어가고는 오빠 버전으로 들어가는 거야. 오빠, 이해돼, 안 돼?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기 원기둥의 옆넓이 찾아줘야 되죠. 원기둥의 옆넓이는 어떻게 구해? 밑면의 둘레 곱하기 높이잖아. 밑면의 둘레가 반지름이니까 뭐가 돼요?
8파이 곱하기 10.
그러니까 2파이 R이 4가 되고, 그치? 곱하기 밑면의 둘레에다가 10을 곱했죠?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돼? 여기다가 더 추가 위로 더 해볼까요? 여기는 반지름이 4인 원이었잖아. 뭐가 돼요? 16파이. 이해됐지? 얘네들을 다 더해주면 겉넓이가 된다. 채라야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자, 없지요. 그 다음에 이 도형 저기 브라보콘 같은 이것에 부피를 구해보래요. 여기는 뭘 구하라고? 부피. 부피는 뭐 하면 되겠어? 여기는 어때요? 반구에다가 뭘 더해주면 돼? 플러스 뭐 해주면 돼? 원뿔 더해주면 되잖아. 이해됐나요? 이게 반구야. 알겠지? 반구. 반구가 아니야. 자, 수업합시다. <laughs> 자, 여기 보겠어요. 구의 부피의 절반 찾아냅니다. 구의 부피 어떻게 찾아내면 되겠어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파이 r
이해됐어요? 얼마가 돼?
20
3의 세제곱에 얼마를 해줘야 돼? 은혜 뭘 해줘야 돼?
2분의 1.
2분의 1 해줘야 되죠. 그치? 절반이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더하기 뭘 해줘야 될까? 원뿔. 원뿔의 부피는 뭐가 돼요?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 5가 되지. 거기다 뭘 해줘야 돼?
3분의 1.
그렇지. 3분의 1 해가지고 답 찾으면 되겠죠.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겁나 쉽잖아. 그치? So easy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가 요것에 여기도 나왔네. 자, 이것에 겉넓이하고 부피를 저기 여기는 조금 어렵다. 여기는 겉넓이도 구하고 부피도 구하래. 자, 여러분들 이제 부피는 먼저 세상 구하는 쉬운 게 부피야. 부피는 어떻게 돼요? 그냥 구의 부피에서 여기를 딱 여기가 직각이 되거든. 직각이 되거든. 이거 다 직각이 되거든. 얼마를 잘라냈어?
4분의
위로 따져주자면 <clears throat> 4분의 1이야. 알겠지? 여기까지 됐나요? 근데 여기 잘 봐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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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가지고 반 이렇게 뚝 잘라낸 거잖아. 굳이 이야기하자면 수박 이렇게 있다면 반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를 또 덜어낸 거야. 그러니까 얼른 옆에서 보자면 수박이 이렇게 있다라고 해주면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어디? 여기를 덜어낸 거야. 지금 한마디로. 여기까지 되니 안 되니? 그럼 구의 부피에 얼마를 찾아야 된다 이 말이야. 4분의 1을 잘라냈으니까.
4분의 3.
오케이. 오빠 잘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부피 먼저 찾아볼게요. 자, 부피는 3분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3분의 4 파이 R.
8 8
R이 어떻게 돼요? 8의 세제곱에 얼마? 4분의 몇 찾으면 된다고?
3
3 이렇게 찾으면 되겠지? 미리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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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런데 여러분들 겉넓이가 이제 중요해. 겉넓이는 겉에 있는 넓이를 구할 건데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 4파이 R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이게 다 붙어 있다라고 하면 4파이 R의 제곱이 되는데 거기에 4분의 3을 찾아줘야 되겠지. 그런 다음에 어디를 추가적으로 더해줘야 돼? 그렇지. 어디 부분? 여기 요거하고 여기를 어때요? 여기를 더해주면 되겠지. 그런데 얘하고 얘 더하면 뭐가 될까?
아, 원.
원이 되죠. 원. 원의 넓이를 추가적으로 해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다. 자, 겉넓이야. 겉넓이는 4파이 R의 제곱에 얼마를 찾아준다고? 얼마를 찾아준다고? 4분의 3을 찾아주고 더하기 뭘 해줘야 된다고?
4분의 3
원의 넓이.
원의 넓이. 이게 더하면 하나의 원이 되는데 원의 반지름이 얼마야?
8의 제곱
8.
8이잖아. 그렇지? 파이 R의 제곱. 어려운 거 있어 없어? 어려운 거 있나요? 오빠 어디가 어려워?
오빠 괜찮아?
아니요.
오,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겉넓이요.
그 겉넓이, 그렇지. 자, 여기는 4파이 r의 제곱에 4분의 3까지는 이해되니? 왜냐면 4분의 1을 덜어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이 4분의 3의 의미가 어디를 말하냐면 이런 부분을 말하는 거야. 이런 부분을. 자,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추가적으로 더 더해줘야 되겠잖아.
돼요.
여기 이 부분을. 오빠 이해돼 안 돼? 그래서 파이 이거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더하면 뭐가 된다고 이거? 이게 원이 된다고.
원.
이해했어? 그래서 원에는 파이 r의 제곱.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laughs> 자, 그냥 들어갑시다.
됐어요, 됐어요.
자, 됐어요. 다음 보겠습니다. 입체등에 여기서 이것도 겉넓이 찾아내래. 여기는 어떻게 됐냐면 아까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 여기는 이게 이 부분이 어디를 얼마를 말할까? 수박이 이렇게 있다라면
4분의
4분의 1이 될까요, 이게?
8분의 1. 8.
그렇죠. 8분의 1이죠. 수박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 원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있다라고 해주면 봐봐. 여기에서 이 부분 뺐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여기를 잘라내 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잘라낸 거잖아요, 지금. 요거 이해돼 안 돼?
1.
요렇게 잘라내 가지고 이 한 귀퉁이만 말하는 거잖아. 이 한 귀퉁이만. 요거 이해돼 안 돼? 요거 요 부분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이해돼요?
네.
여기 이 부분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이해돼?
네.
여기까지 됐지?
네.
그러면 먼저 이게 겉넓이 봐봐. 이 겉넓이에서 이 요쪽에 있는 여기를 등이라고 할게. 등. 이 뒤쪽에 있는 부분 말하는 게, 이 뒤쪽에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구의 겉넓이에 얼마를 찾아줘야 되겠어? 8분의 1을 찾아줘야 돼. 오케이? 구의 겉넓이 봐봐. 구의 겉넓이 이쪽으로 올게요.
4파이 R
4파이 R이 3의 제곱에 얼마?
R
3 8분의 1.
그렇죠. 8분의 1. 자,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 여기 선생님 지금 구한 건 이 등 부분만 구한 거야. 우리가 수박으로 이야기하자면 파란 부분, 등 쪽에 있는 파란 부분만 구한 거야. 그럼 어디를 더 더해야 될 것 같아? 안쪽에 있는 요거 요쪽 있잖아요. 요쪽. 요 부분 몇 개?
두 개.
몇 개?
세 개.
세 개죠. 그렇죠. 세 개. 세 개가 되니까 요 하나의 넓이가 얼마가 되겠어? 봐봐. 우리 부채꼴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90에 해당이 되지.
360도분의
360도 중에서 90에 해당이 된다. 여기까지 해당돼. 여기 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요거 이해돼요? 지금 여기 한 부분을 이야기한다라는 거?
네.
그런 것이 몇 개 있어?
세 개.
그렇지. 세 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얘하고 얘를 어때요?
더해요.
더해주면 되겠죠. 어려운 거 있니 없니?
없어요.
연산이 좀 많은 것 뿐이지 어려운 내용은 없어요. 보시는 분들도 끝까지 보세요. 오늘은 뭐 그림 그리기. 선생님이 동영상 해놓고 보면, 영상을 해놓고 보면 아주 그냥 깔끔하게 잘 나와. 여러분 잘 끝까지 보세요. 여기는 선생님이 이미 그림을 그려놨는데 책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 이 도형을 회전시킨 거야. 어떻게 이렇게 생긴 이런 도형을 회전시키면 이 도형이 나와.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 4cm, 여기가 4cm, 여기가 몇 cm? 8cm 이렇게 되면서 회전시킨 모양이 이 모양이야. 요건 이해되실까요? 요거 회전시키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라는 건 이해되니? 요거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해됐나요? 이것을 참 중요한 것이 부피 구하라고 하면 어떻게 구해? 반구하고 반구 구해서 더하면 되겠지. 구의 절반을 찾아서 더하면 되겠지. 근데 이거 뭘 구하라고 했냐면 음이 어렵게도 겉넓이 구하래요. 그러면 겉넓이 구하라고 하면 잘 봐봐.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겉넓이 찾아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어디 찾아낼 수 있을까?
네.
여기도 여러분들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디를 못 찾아내냐면 의외로 여기를 못 찾아내.
음.
여기.
큰 대기죠.
이거 어떻게 찾으면 되겠어? 큰 원에서 작은 원 빼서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의외로 틀립니다. 여러분들 겉넓이 파란 부분, 빨간 부분 먼저 해볼까요? 파란 부분 먼저 해볼까? 어떻게 반지름의 길이가 4잖아.
네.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 4파이 R의 제곱이잖아. 4파이 R이 얼마가 돼?
I 제곱
4의 제곱이 얼마? 2분의 1. 다음 이쪽에 여기 밑에 있는 겉넓이 해볼까? 뭐가 돼요?
8
4파이 R의 제곱이 얼마? 절반. 요거 이해됐어요? 등만 구하니까. 채라 이해됐어? 그러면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하면 돼? 더하면 돼. 그리고 어디를 더 더해야 돼? 이 노란 부분을 더 더해야 되잖아. 그럼 노란 부분은 어떻게 구해? 큰 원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8이잖아.
8
뭐가 돼? 파이 R의 제곱에서 4파이. 파이 R의 제곱을 빼주면 얘가 나오잖아. 요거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어때요? 구해서 더하면 되겠죠. 오케이? 오늘 이해됐어? 도엽아 어려운 거 있니?
N
보시는 분들도 어려운 거 있을까? 어려운 거 없어. 오늘은 그냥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밑에 만든 자 이것을 회전시켰대. 어휴 어휴 아주 이제 이렇게 아유 소음을 넣어주네.
1
자, 이걸 회전시키면 이거 회전시킨 것에 부피 찾아내래.
자, 부피 찾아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아, 큰 구에서 작은 구 빼주면 되잖아. 구의 저기 부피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요?
3분의 3분의 4
봐봐. 3분의 4 파이 R이 얼마가 돼?
R 6
6의 세제곱. 이해됐지? 빼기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여러분 이것도 연산을 직접 할 수도 있는데 분배 법칙을 여러분들 사용하면 조금 쉬워요. 분배 법칙 묶어내는 거 봐봐. 얘로 묶어내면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게 3분의 4 파이로 묶어주고 안쪽에는 뭐가 되겠어? 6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세제곱 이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이게 A, B 더하기 C 있으면 AB 더하기 AC 이렇게 쓰는 거 있잖아. 얘를 이렇게 쓰고 얘를 이렇게 쓰는 거 연습. 여기 이 내용은 얘를 이렇게 쓴 거야 지금. 요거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는 아르키메데스 묘비가 적어진 그거가 되는데 여러분 이게 오늘 수업 중에 제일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는 좀 이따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이것에 뭘 또 찾아내라고 했냐면 이것에 자, 구하고 원뿔, 여기 봐봐. 이 반구하고 원뿔의 비를 찾아내라고 했어. 몇 대 몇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봐봐. 아, 구의 부피 한번 찾아볼까요? 부피? 구의 부피는 어떻게 되겠어? 3분의 4 파이 어떻게 되죠?
6의 세제곱
6의 세제곱에 2분의 1. 여기까지 되니 안 되니? 자, 계산하지 마세요.
1
안쪽에 있는 이 원뿔의 부피 한번 찾아볼게요. 뭐가 됩니까? 맨날 3분의 1이 되죠. 부피니까. 뭐가 돼요? 파이 R의 제곱, 그치? 높이 뭐가 돼요? 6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이해됐나요? 그러면 여기 봐봐. 6 여기 3개 있지? 약분, 약분, 이거 바로 약분해버리는 거야. 파이 파이 약분해버리고 3분의 1, 3분의 1 약분해버리고 요거 요거 약분해주니까 뭐가 돼? 여기가 2가 되잖아. 여기는 뭐만 남아? 1만 남죠. 2대 1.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계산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 선생님 보시는 분들도 선생님 이거 정말 고난도네요 하는 문제는 없잖아요. 그대로 따라하면 되는 거니까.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건 조금 어렵습니다. 이것을 회전시켰을 때 겉넓이하고 부피. 근데 부피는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 큰 원뿔에서 안쪽에 있는 반구를 빼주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coughs> 겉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겉넓이 여러분 잘 봐. 세라야 선생님 잘 봐. 이걸 회전시키게 되면 잘 봐봐. 그림이 어떤 형태로 그려지냐면 회전을 시키게 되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뭐가 됐어? 이 안쪽에 요만큼으로 해가지고 쏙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이해되실까?
네.
요거 이렇게 이해되실까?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1 플러스
이쪽에 겉넓이 찾아주고요. 그치? 이게 원뿔의 옆넓이가 곧 부채꼴이잖아. 부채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 넓이 찾아주고 어디 찾아줘야 되겠어? 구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구에 여기 넓이를 찾아서 더해줘야 돼요. 요거 이해되니 안 되니? 요거 더해면 이해됐어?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 잘 봐볼까요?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펼치면 여기 길이가 얼마가 돼? 6cm가 돼. 자, 펼치면 이렇게 펼치면 여기 길이, 여기 반지름이 얼마가 된다고? <clears throat> 6cm가 되잖아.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12파이가 되잖아. 그치? 근데 선생님이 여기 길이를 하나 안 써놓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10cm야. 그러면 여기가 10cm가 되니까, 10cm가 되니까 여기 볼까요? 2분의 1 아래를 해서 이건 넓이 찾아지겠지. 오케이? 하시는 분들 끝까지 쫓아오세요. 2분의 1 아래 써주니까 2분의 1 R이 10이 되고 L이 얼마가 돼? 12파이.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요? 이 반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가 돼?
6
여가 6이고 여가 2가 되니까. 아, 여가 4가 되고, 미안해요. 여기 6 맞네요. 그러니까 얼마가 돼? 6, 6에 36파이 빼기 얼마가 되겠어? 여가 4가 되니까 4, 4, 16파이. 즉 20파이가 이렇게 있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어디를 더 추가해줘야 된다고?
아니.
여기 이쪽, 이쪽, 이쪽.
반구.
그렇죠. 반구. 그러니까 어때요? 구의 겉넓이 4파이 R의 제곱이 얼마? 절반. 오케이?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얘 더해주면 회전체의 겉넓이가 찾아지겠죠? 자, 마지막으로 라스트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아르키메데스 묘비에 들어있는 구와 봐봐, 구가 있고 뿔이 있고 기둥이 있는데 얘가 1대 2대 3이 돼요. 그런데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증명해 볼게요. 이 반지름을 선생님이 R이라고 한다면 높이는 뭐가 된다고?
2요.
2R이 된다고. 오케이, 이해됐나요? 자, 구의 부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다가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구의 부피 찾아볼게. 구의 부피는 뭐가 돼요? 여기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4 네.
R이잖아. 그러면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 된다.
아래 4 아래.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 다음 선생님이 여기 이게 구의 부피 빨강색으로 하자. 구를 제가 선생님이 빨강색으로 해놨으니까. 그 다음에 뿔의 부피 찾아볼게요.
뿔의 부피는 밑넓이 파이 R의 제곱, 높이 뭐가 돼요?
2열
2열
2R에 얼마가 돼?
3분의 1.
3분의 1 찾아줬죠? 3분의 1. 자, 원기둥 한번 찾아볼게요. 원기둥 뭐가 돼요? 파이 R의 제곱에 높이 2R이 되는 거잖아. 자, 이것을 선생님이 9 이랬지? 만약 뿔 먼저 해볼까요? 9 기둥, 이걸 한번 뿔을 먼저 찾아볼게. 3분의 4 파이 R의 여기는 뭐가 되지? 계산해보자. 여기 뿔 3분의, 미안해요. 3분의 2 파이 R의 세제곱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이렇게 나옵니까?
2
여기까지 됐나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뿔의 기둥은 3분의 1, 3분의 2 파이 R의 세제곱. 오케이? 자, 기둥에는 어떻게 됩니까? 2 파이 R의 세제곱이 되지. 이것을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기 위해서 약분해버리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약분, 약분, 약분 사라지지. 1, 2, 2가 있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2로 또 약분해주게 되면 3분의 1, 3분의 2, 여기는 얼마가 돼요? 그냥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몇을 곱해버려?
3
3을 곱해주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쪽으로 올라갈게요. 3을 곱하면 1대 2대 3이 된다라는 거 이해돼요?
1
그래서 여러분 잘 외우세요. 뿔과 구와 기둥의 부피의 비는 1대 2대 3이 됩니다. 이게 아르키메데스 묘비에 적어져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꼭 외우셔야 돼. 뿔과 구와 기둥의 부피의 비는 1대 2대 3이 된다. 오케이? 그런데 구의 부피가 36파이래. 구의 부피가 36파이래. 그러면 뿔의 부피는 얼마가 되겠어?
18파이
18.
18파이. 뭐라고? 영주야? 뭐라고?
네?
18파이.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64파이
18파이에 그렇지, 54파이. 이런 식으로 해서 구의 부피가 제공되면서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구의 겉넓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수아야? 구의 부피, 겉넓이는 4파이 R의 제곱. 그 다음에 구의 부피는 3분의 4파이 R의 세제곱.
3분의
이것은 여러분들 지금도 필요하지만 나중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거기에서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도 나오고 여러 과정에서도 나오니까 꼭 외우시기 바래요. 꼭 알고 있어야 돼. 오늘 여러분들 이거 수업했는데 보시는 분들이나 뭐 어려운 거 있었나요? 어려운 거 있니? 연산만 차분히 해주시면 되는 거잖아. 그치? 여러분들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빠 구독 안 했지? 꼭 하시라고.
알겠어? 자, 끝 하겠습니다. 끝! 오빠 이해됐어? 오케이, 끝. 끝 하겠습니다.